자, 반갑습니다. 변 감독님이 방구석 일렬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현재 대한민국 이십 대 남성들이 살기 힘든 이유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한번 요약해 드릴게요. 어, 젠더 갈등, 그러니까 대한민국 정부가 여성들만 보호하고 우위에 놓기 때문이 아니라 현재 국방의 의무를 지고 있는 대한민국 남성들에게 적절한 보상을 해주지 않기 때문에 그들에게 애국심을 바라는 것이 자체가 무리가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오히려 이런 시스템을 바꾸지 못하는 누군가가 보상은커녕 혐오를 부추기고 있다라고 말을 하죠. 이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을 살펴볼게요. 나라 지키는데 남녀가 왜 나뉘는지, 여자는 부사관 장교가 있는데 일반 하병은 여자에게 맞지 않다는 이상한 논리 가진 휴전국가. 전쟁 나면 나라 또 잃고 후회하면 또 늦는다. 남녀 구분할 걸 구분해야지. 남녀 평등을 지향합니다. 군대는 현실적인 문제가 있으니 사회에서 일손이 부족한 사회복지에 관한 일을 남자와 똑같이 이 년씩 하는 게 어떨까요? 여자들 군대도 안 가고 사회생활 빠른데 이 년 동안 세금 월 백씩 내서 장병 주면 되겠구만. 그리고 군인에 대한 보상, 젊은 남성에 대한 혜택이 절대 될 수 없습니다. 군인에 대한 보상이지 그게 왜 남성을 위한 정책입니까? 현 정권의 가장 큰 문제점이 각종 여성 정책에 비해 젊은 남성에 대한 대책은 군인 월급 올려주면서 그걸로 퉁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대선 공약이 그랬고요. 군인 월급 올려준 건 물론 잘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건 남성에 대한 정책이 아니에요. 군인에게 줘야 할 정당한 보상에 아직도 한참 못 미치는 거고요. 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